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참 익숙한 말씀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고 계실 때 어떤 상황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이제 내일이면 잡히실 겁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될 거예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일일이 씻어주시고 직접 사랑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괴로운 마음을 표현하면서 제자 중 하나가 자기 자신을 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 제자들은 서로를 의심했습니다. 베드로는 주를 위해 목숨을 버리겠다라고 선언을 했지만 예수님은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이러한 분위기를 이제껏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 될 줄 알고 잔뜩 기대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불안과 근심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딜 가신다고 하고 또 어디 가서 제자들이 있을 곳을 마련하고 오겠다라고 하시는데 그게 도대체 무슨 소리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당황하죠. 혼돈 속에서 예수님께 질문을 던지기 시작해요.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도마도 물었어요. 주님, 우리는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겠습니까? 빌립도 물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제자들에게 지금 신앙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삼 년 동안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라다녔는데 주님이 자기들을 버리고 어디로 간다고 하니까 이게 너무 이상하고 허무한 거예요. 예수님께 사기당한 것 같고 헛된 삶을 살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예수님이 떠날 때 떠나더라도 우리가 삼 년 동안 따라다니는 이 수고를 생각해서 어떤 보상은 해주고 떠나셔야지, 그런 마음이 생겼을지도 모르겠어요.